할렐루야. 오늘 본문은 사울이 하나님께 버림받는 사건입니다. 축복받는 사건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교훈을 주시고, 버림받는 사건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범죄한 아담을 보고 우리가 깨닫게 되고, 축복받는 아브라함을 보고 더 많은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세웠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십일 절에 보니까 사무엘에게 나타나서 사무엘아, 사무엘아, 내가 저 사울을 왕 세운 것을 내가 후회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사울에게서 촛대를 옮기겠다. 사울을 통해 그 후손들이 왕손이 되어서 왕의 대를 이어갈 텐데 내가 그 촛대를 옮겨서 다윗에게로 옮기겠다. 하나님이 지금 그 말씀을 한 거예요. 여러분, 인생의 최대의 비극은 뭐냐? 하나님께 버림받는 거예요. 인생 최대의 축복은 뭐냐? 하나님의 선택받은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축복받은 백성입니다. 믿습니까? 그렇다면 왜 사울이 버림을 받았을까? 첫째는 자기를 위한 기념비를 세웠기 때문이에요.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여러분, 사울이 하나님께 버림받은 이유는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웠다 그랬어요. 이 말은 바로 자신을 높였다는 뜻이에요. 자신을 높였기 때문에 하나님께 사울이 버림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오늘 본문을 딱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듭니까? 나는 낮추어야 되겠다. 낮아지고 낮아져야 되겠다. 이것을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예요.
저도 낮아져야 되는 거예요. 낮아져야 내가 사는 거예요. 내가 나를 높이면 사울처럼 되는 거예요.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 아침 일찍이 일어났습니다. 왜 아침 일찍이 일어났느냐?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나타나서 저 사울을 왕 세운 걸 내가 후회한다. 그 말씀을 듣고 사무엘이 그날 밤에 밤새도록 기도했습니다. 정말 기도했어요. 사울을 왕 세울 때 하나님 누구를 보냈습니까? 사무엘을 보내서 머리에 기름 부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후회하신대요. 그래서 그 소식을 듣고 밤에 잠을 자지 못하고 사무엘이 기도했어요. 그래서 아침 일찍이 사울을 만나러 갑니다. 가는데 어떤 사람이 와가 소식을 주는데, 선생님, 사울이 갈멜에 자기를 기념하기 위해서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길갈로 내려갔습니다. 이런 소식이 왔어요. 이 자기를 위한 기념비라고 했어요. 여러분, 전쟁은 누구에게 손에 달렸어요? 하나님 손에 달렸어요. 예를 들어 미국과 북한이 붙었어요. 그러면 이 전쟁의 성패는 사람이 볼 때는 북한은 저 게임도 안 됩니다. 그런데 그 전쟁의 성공과 실패는 누구 손에 있느냐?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모든 역량이 미국이 밑백 배 더 강하지만은, 그러나 전쟁의 승리와 패배는 하나님 손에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낙심하지 마세요. 여러분 인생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사는가, 인생의 성공과 실패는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전쟁에서 승리한 것은 사울이 아말렉을 물리쳤잖아요. 승리했잖아요. 그러면 사울이 싸움을 잘해서 그 전쟁에 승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승리케 하셔서 승리를 한 거예요. 그런데 그렇다면은 이 전쟁의, 전쟁을 승리하고 누구를 찬송해야 돼요? 하나님을 찬송. 누구에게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께 찬양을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울은 자기가 이 싸움에서 싸움 잘해서 승리한 줄로 착각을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고 모든 영광을 자기가 받은 거예요. 그 흔적을 뭐로 남겼느냐? 기념비를 세워서 남긴 거예요. 북한에 가면 김일성이, 김정일이 동상이 뭐 수천 개 된다 안 그러자, 그러잖아요. 그 많은 동상은 이 나라를 우리가 세웠다. 근데 나라는 세계 최고 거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영광을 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우리는 모든 영광을 오직 주께 돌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사울을 세워 왕 삼은 것을 후회한다 말씀한 거예요. 이것은 사울의 마음이 변하여 신앙이 떨어져서 하나님을 쫓지 않았고 명령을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인생이 아는데 후회가 없다 그랬는데 시건치 않는다 그랬는데 하나님이 후회한다는 이 말은 하나님이 탄식한다. 하나님의 마음이 너무너무 아파하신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인생 존재 첫 번째 목적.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정말 우리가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존재 목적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지 않는 거예요. 이 사실을 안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용서해 달라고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은 자신을 높이는 자를 버리세요. 사울이 버림을 받은 이유는 자신을 높였기 때문이에요. 사무엘상 칠 장 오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요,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어요. 백성들과 함께 예배를 드렸는데 블레셋 군사가 말이죠, 이때다 하면서 막 쳐들어왔어요. 그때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맞아서 완전히 진멸하고 쫓아냈어요. 대승을 거둔 거예요.
그럴 때 그는 너무너무 그 전쟁에서 승리한 것이 기뻤어요. 온 백성이 사무엘을 그야말로 위대한 막 신다움으로 사무엘을 존경하고 사무엘을 따랐어요. 그때 사무엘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그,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 다 영광을 돌리고 똑같이 기념비를 세웠는데 그 기념비의 이름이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 하나님의 도움으로 블레셋을 물리치고 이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울이 버림받은 이유는 자신을 높였기 때문에 버림받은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자신을 높이면 하나님은 우리를 외면하십니다. 하나님을 높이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창세기 십일 장에 보면 바벨탑을 쌓는 이유도 자기 이름을 내기 위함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벨탑을 무너뜨리셨어요. 쌓기는 사람이 싸웠지만은 무너뜨리는 건 하나님이 무너뜨렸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흩어버린 거예요. 사람이 아무리 아무리 계획할지라도 그 일에 결국은 하나님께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모든 일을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신을 높이고 자신이 영광을 받으면 하나님께서는 여지없이 버리시는 거예요. 사울이 버림받은 이유는 단 한 가지, 자신을 높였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하는 모든 일을 다 내려놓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제 다음 주에 귀빈 초청 주일입니다. 우리가 섬겨오던 영혼들을 다음 주에 초청을 하는데 우리에게 있어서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이렇게 귀빈 초청하는 이 주일에 우리가 그동안에 전반기에 전도하려고 우리가 기도하고 노력해 왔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일에는 관심을 없고 내 일을 위해서만 열심히 산 것이, 그것이 바로 자신을 위한 기념비예요. 우리가 그 기념비를 하나님 앞에 다 부수고 주님의 온전한 뜻을 쫓아서 기도하면서 우리가 영혼을 세우고 살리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성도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울이 버림받은 이유 두 번째, 탈취하기에만 급급했어요. 십구 절에 보니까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여러분, 사울은 아말렉 전투에서 하나님께서 전부 진멸하라고 명령을 했는데 그 명령을 어기고 소와 양을 몰고 왔습니다. 그야 그것을 가리켜 하나님은 네가 어찌하여 탈취하기에만 급급했느냐, 하나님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어찌하여 탈취하기에만 급급했느냐. 여러분, 이 말씀은 사울이 버림받은 이유는 탐욕 때문이었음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탈취하기에 급급했다는 말은 탐욕 때문에 사울이 망했다는 뜻이에요. 사울은 왕과 소 중에서 좋은 것은 탈취했습니다. 이것은 탐욕 때문이었습니다. 탐욕을 부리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거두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에 보면은 탐욕의 무덤이라는 뜻이 바로 기브롯 핫다와라는 말이 있어요. 기브롯 핫다와, 이게 바로 어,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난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이런 기브롯 핫다와라고 하는 이 지명은 탐욕의 무덤이라. 왜냐하면 이 지역을 지날 즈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에는 양식이 떨어졌다고 불평을 하더니 그 다음에는 고기 맛을 못 봤다고 또 불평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또 양념이 없다고 또 불평을 합니다. 그러니까 막 건수만 생기면 저들이 불신앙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런 어, 것이 은혜 속에서 우리 마음속에 계속 넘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이 시대도 축복을 받고 응답받고 그러지 않겠어요? 그런데 양식이 떨어졌다고, 양념이 떨어졌다고, 고기 맛을 못 봤다고, 고비마다 불신앙하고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서 막 실컷 먹어봐라 그러면서 어디서 하나님이 불러 모았는지 메추라기를요, 진 사면에 이스라엘 백성이 요래 우리 요 본당 같으면은 양 사방에 막 메추라기를 사람 키보다 더 높게 메추라기를 막 쌓아놨어. 여러분, 이마트 가보면 대게 있지요. 대게를 막 이렇게 쌓아놨듯이 메추라기를 막 그렇게 쌓아놓은 거예요. 실컷 먹어라 이거예요. 그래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그야말로 입에 막 고기 냄새가 나도록 먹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먹이면 그래 먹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면 그것보다 더한 역사도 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가 뭐가 부족합니까? 하나님 하시면 못할 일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 하나님이 막 실컷 먹어라 이러면서 막 그랬어요. 그래 하나님이 그래 응답을 다 하셨는데 그때 불신앙하고 탐욕을 부린 백성들, 양식만 줘도 감사한데 양념 마늘 부추가 없다고 불평하고 고기 맛을 못 봤다고 불평하는 그들을 주님은 뭐라고 말했느냐? 그 모양을 탐욕이라고 했어요. 탐욕. 탐욕에서 그런 불신앙이 나오고 불평이 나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탐욕을 부린 그 백성들을 하나님이 재앙을 보내서 다 멸망을 시켰습니다. 응답을 메추라기에 고기만 못 봤다고 막 불신앙을 했는데 하나님이 고기 맛은 보였지만은 그 불신앙했던 사람을 하나님이 데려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땅 이름을 탐욕의 무덤이라, 기브론 핫다와, 그런 뜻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불신앙하고 불평하면 하나님은 이루어는 주시겠지만은 불신앙과 불평의 대가를 하나님이 거두어 가셨다. 그래서 기브롯 핫다와 역사가 오늘 또 재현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울이 버림받은 이유는 뭐 때문에 그래요? 탐욕 때문에 버림을 받았어요. 민수기 십육 장에 보면 고라당이 나오죠. 고라당의 족장 이백오십 명은 규합을 해가지고 단체가 돼가지고 모세와 아론을 막 대적을 했잖아요. 하나님께서 산채로 저들을 지하에 그냥 묻어버렸습니다. 산채로 묻어버렸어요. 이들 역시 뭡니까? 명예와 권세에 대한 탐욕 때문에 멸망을 당한 거예요. 여러분, 탐욕을 버리지 못하면 이게 무서운 거예요. 사울이 정말 버림받은 이유는 탐욕 때문에 그런 거예요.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이에서 남이 아니니라. 여러분, 사람의 생명이 탐심을, 탐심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행복이 하나님께 있지 탐심에 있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 어떠한 것에도 탐심을 가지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의 생명도 소유가 풍성한 데 있지 않아요. 예수님은 재물만 있으면 잘 살 줄 아는 사람을 가리켜서 어리석은 자라. 그래서 부자 영감을 주님께서 어리석은 부자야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부자 영감은 재물만 있으면 행복할 줄 알고 영생할 줄 알았는데 이 어리석은 부자야. 내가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불러가면 네가 쌓아놓은 이 창고, 이 곡식들 누구 것이 되겠느냐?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어리석은 부자는 뭐예요? 왜 어리석은가? 내세를 준비할 줄 몰랐어. 내세 준비할 줄 몰랐어. 오늘 정말 천국 신앙을 갖지 못한 인생은 다 어리석은 인생, 두더지 인생이 되고 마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사는 것은 물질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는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했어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인자는 머리 둘 것이 없다는 것은 예수님이 세상으로 머리 둘 곳을 삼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오늘날 많은 인생들이 이 세상을 머리 둘 곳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머리 둘 곳은 오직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머리 둘 곳이에요. 이 땅이 내 머리 둘 곳이 아닙니다. 재물이 내 머리 둘 곳이 아닙니다. 세상 권세가 내 머리 둘 곳이 아닙니다. 내가 머리 둘 곳은 오직 전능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운동은 세상 운동이 아니고 천국 운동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예수님 말씀했어요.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라면 내 종들이 싸워서 유대인들에게 넘기우지 않게 하였으리라. 예수님의 나라는 세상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머리 둘 것은 세상이 아니에요. 여러분, 부자는, 부자 영감은 세상이 머리 둘 곳으로 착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내 영혼아, 여러 해 쓸 것을 쌓아두었으니 먹고 마시고 즐기자. 머리 둘 곳으로 세상을 생각. 그래서 예수님을 어리석다고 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머리 둘 곳은 세상이 아니에요. 천국인 줄 믿습니다. 돌아갈래 고향 하늘나라. 하늘나라는 내가 머리 둘 곳이에요. 우리는 그곳을 소망하고 그곳을 바라보고 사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처럼 참 탐욕을 버려야 합니다. 버리지 않으면 하나님께 버림을 받아요. 하나님이 촛대를 옮겨요. 사울이 버림받은 이유는 탐욕 때문이었습니다. 사울이 버림받은 또 한 가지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이에요. 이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할렐루야. 여러분, 사울이 하나님께 버림받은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버렸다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불순종하는 사람을 버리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참으로 비정한 것 같지만 절대 그런 분이 아니에요. 말씀에 불순종하면 사랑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순종이 아주 귀하다는 말씀입니다. 순종은 아름다운 거예요. 오늘 말씀에 거기 밑줄을 긋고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말, 이게 얼마나 귀한 말인지 몰라요. 우리가 예배를 아무리 드려도 순종하지 않는 예배는 그거는 하나님이 기쁘게 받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대로 자꾸 순종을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내게 메시지를 주는 대로 자꾸 순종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울은 제사를 핑계대요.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러 들어가니까 짐승 소리가 막 난 거예요. 왕이여, 저 울음소리가 뭡니까? 하나님이 진멸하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사울이 뭐라 그랬어요? 백성 핑계댑니다. 백성이 어, 다 진멸했는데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려고 저것들을 살려가 끌고 와서 왔습니다. 백성 핑계댑니다.
여러분, 순종이 없는 제사, 어떤 제사라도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막 찾아내서라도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은 세 가지 이유 때문이에요. 첫째는 뭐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죄로 막힌 담을 허는 것이 예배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담을 허는 것이 예배예요. 두 번째는 뭐냐? 하나님과 사귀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과 사귀고 교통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뭐냐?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목적이 그거예요. 여러분, 오늘 예배드림으로 하나님과 막힌 담을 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교통이 이루어지면 불순종한 것 순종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져야 돼요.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귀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과 사귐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들어야 돼요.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십 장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말씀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들어서 우리의 믿음이 살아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말씀 듣는 것이 중요하고, 말씀 듣는 대로 믿는 것이 중요하고, 하나님의 말씀 믿는 대로 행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사울이 버림받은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 안 듣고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거역하는 것은 사슬의 죄와 같다고 오늘 본문에 말했어요. 거역하는 것이 뭐예요? 완고한 것입니다. 거역하는 거, 완고한 거 이십삼 절에 같은 말이에요. 이 완고한 것은 바로 마치 뭐와 같으냐? 거역하는 것과 완고한 것은 우상을 경배하는 것과 같다 그랬어요. 우상 앞에 제사하는 것과 같다 그랬어요. 무당이 구슬하는 것과 같다고 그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는 것은 하나님을 떠난 것과 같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과 같고, 자신을 속이는 것과 같다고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래서 완고함은 온유함의 반대예요. 온유함의 반대. 그래서 이 완고하다는 것은 마음이 굳어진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을 굳어, 마음이 굳어지게 하면 안 돼요. 우리 사람도 그렇잖아요. 목사와 성도와의 관계도 때로는 마음이 굳어질 수가 있어요. 이 말은 뭐냐? 신뢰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처음에는 참 좋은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마음이 굳어져 버렸어요. 이 말은 마음이 닫혔다는 말이에요. 이런 관계는 좋은 관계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도 굳어진 마음이 기경이 되어서 옥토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마음이 굳어지면, 말씀이 그 굳어진 마음에 떨어지면 결실을 할 수가 없어요. 굳어진 마음이 말씀으로 기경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가족 간의 관계도 굳어진 마음은 기경이 돼야 돼요. 굳어진 마음으로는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하늘, 하늘 문에, 하늘 문을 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완고한 자는 하나님을 잘 섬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잘 섬기려면 온유하고 겸손하고 순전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 만날 수 있고 순종할 수 있고 능력을 나타낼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사울은 완고해서 하나님 말씀보다 자기 생각이 앞섰고 백성들의 말이 더 크게 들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거예요. 그리고 불순종하다가 결국은 무너진 것입니다. 사울이 버림받은 이유는 하나님께 불순종했기 때문에 버림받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울을 통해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은혜를 회복하고 이 마지막 시대에 여러분 다윗처럼 축복받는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성도는 오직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지 말씀을 안 듣고 버리고 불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버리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부터 따라합시다. 하나님만 높이고 탐욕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고 축복받는 주인공이 되어야 한다. 할렐루야. 이 시간 우리 통성으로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만 높이고 탐욕을 버리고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여 은혜 받는 우리 자신이 되도록 주의 이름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